안녕하세요. 오늘은 숙련도만 따라준다면 원딜 그웬보다 캐리력이 높고 낭만까지 챙길 수 있는 원딜 요네와 서포 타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비원딜의 단점에 대해 먼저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개인적인 친분을 조금 이용하여 현 시즌 다이아 이 tier의 원딜과 챌린저 서포터를 섭외해 이 대이 라인전을 진행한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챌린저 서포터가 이야기한 코멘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미니언, 둘째, 경험치, 셋째, 다이브 압박, 넷째, 카정, 다섯째, 시야 압박인데요. 이렇게 단점만 수두룩 빽빽인데 이게 뭐가 좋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희가 비원딜을 사용할 티어는 어디까지나 에메랄드 티어까지임을 알아야 합니다. 즉 상위 티어는 근접 둘이서 라인전에 오면 어떻게 압박하고 어떻게 스노우볼을 굴려야 할지를 알지만 하위 티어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실제로 백 판을 넘게 원딜 요네를 하면서 삼 렙이 찍히기 전까지 다이브를 온 정글러는 단 한 판뿐이었고 게임은 지더라도 씨에스는 앞설 때가 많았습니다. 이 말을 해석하면 코멘트 받은 단점이 단점으로 나타나지 않는 티어인데 이 대이 라인전은 다이아 원딜과 챌린저 서폿을 이길 힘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조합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알아보시죠. 이 렙 혹은 삼 렙 이후 타릭의 기절을 영혼 해방으로 맞춰주는 게 핵심인데요. 저희 듀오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콤보는 요네의 큐 삼타로 거리를 좁힌 후 영혼 해방으로 기절을 맞춰주는 콤보입니다. 영혼 해방은 그웬의 대쉬와 다르게 쿨 타임이 길고 대쉬 길이가 체감적으로 짧기 때문에 스턴을 맞추지 못하면 리스크가 커서 좀 더 정확한 스턴각을 위해 최대한 근접을 시도하는 콤보인데요. 물론 영혼 해방으로 기절이 닿는 거리라면 굳이 큐 삼타를 쓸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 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요네는 치속을 메인으로 삼 렙까지 유지력을 높이기 위해 서브룬의 재생의 바람과 소생을 들어주고 스타트 아이템으로 도란방패를, 타릭은 빙결 강화를 메인으로 비스킷과 시간 왜곡 물약을 찍어주고 서브룬으로는 소생을 들어주면서 마나 관리를 위해 부패 물약 스타트를 해줍니다. 세 번째는 밴 픽과 스펠입니다. 밴 픽은 한타 phase 시 받는 딜은 세게 들어오지만 딜을 넣기 힘든 아칼리를 추천드리고, 요네의 스펠은 라인전 킬각을 돕기 위한 점화와 점멸, 타릭의 스펠은 유지력을 위한 힐과 점멸을 추천드립니다. 원딜 요네 서포 타릭 조합, 저희도 처음엔 합도 잘 맞지 않고 라인전 경험치도 많지 않아서 힘들었지만 합이 맞고 숙련도가 쌓이니 라인전도 강력하고 후반 value도 좋고 재미까지 챙길 수 있는 정말 좋은 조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마찬가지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주된 영상이며 추천만 해드릴 뿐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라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유용한 비원딜 bottom 조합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